자, 오늘 삼 강의 삼 번 함께 이어가 보자. 자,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우리 선지 보고 올라가도 되지만 이 기호에 따라서 선택, 자, 확인 올라갑니다. A group of psychologists, 자, 심리학자들, 자, 한 무리의 심리학자들이 봤대, 조사했대, 관찰했대, 뭘? 자, 대목적어 주목합니다. The effects of everyday good and bad events. 매일의 좋고 나쁜 일의 영향을 조사했대요. 그럼 결과가 좀 주목되는데 궁금한데, 자, getting a compliment from your boss. 자, 예시 구간입니다. 자, 당신의 상사로부터 칭찬을 받은 일, 좋은 일이겠죠? Bad weather, 그건 나쁜 일이겠죠. Bad events. 자, getting stuck in traffic, 길 가다 차 막힌 거, 이거 bad events겠죠. 자, 일련의 예시인데, 자, 등등등. Not surprisingly, 자, 당연하게도, 자, 놀랍지 않게도, 자, 이거는 곧 사실이자 주제로 연결되겠죠. Good event, 좋은 일들은 had a positive impact on, 자, 어디에 긍정적인 좋은 영향을 준대? 그렇지, 사람들의 기분에. 그리고 또는 반면에 이렇게 해석하면 좀 더 매끄럽고요. 부정적인 사건들은 사람들을 bring down 시킨다. 뭔가 depress, 아래로 누른다는 얘기죠. 자, 즉 우울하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자, 여기서 좀 주제 의식이 분명해지는 지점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나 자, 그 경험들의 지속 기간은 상당히 같다 다르다 다 같이? 그렇죠. 다르다라는 얘기겠죠. 음, 다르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주목해야 돼. 자, 뒤에 구체적으로 부연 설명할 겁니다. 긍정적인 일들은 짧아. 어, 뭔가 지속기간이 duration이 짧다는 얘기야. 자, 반면에 but the negative events stayed longer. 상대적으로 길겠죠. 부정적인 뭔가 일들은 나에게 발생했을 때, 특히 나에게 발생했을 때 체감이 어때? 어, 뭔가 더 오래 가고 트라우마가 더 오래 지속되겠죠. 자, 여기까지 보고 정답 추론을 충분하게 이 번으로 갈 수 있는 자, 여러분들 실력 만들어 드릴게요. 자, 틀렸다면 왜 틀렸는지 보는 게 중요하다 그랬지. 자, 맞고 틀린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됐어요? 자, in one study. 자, 한 연구에서 자, having a good day. 자, 하루 좋은 날을 보냈어. 어, 아주 기분이 좋은 날이었어. 자, did not have any noticeable impact on the subsequent day. 자, 다음 날에 눈에 띄는 영향을 줬대, 안 줬대요? Did not이니까. 안 줬대요. 긍정적인 사건이 subsequent 하면은 잇따르는 연속적인이란 뜻이거든. 자, 다음 날에 영향을 크게 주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네, 다음 날에 눈에 띄는 영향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즉 다시 말해서 재진술입니다. 자, a good Monday. 자, 월요일. 어, 월요병 너무 싫은데, 자, 그날 너무 좋았어. 자, 좋은 일요일. 아, 다시. 어, 그 기분 좋은 월요일이 did not carry over to Tuesday. 자, Tuesday 하면은 화요일이니까 화요일까지 지속되지 않았다는 얘기죠. 기분 좋은 일은 왠지 좀 짧게 지나가는 느낌. 그러나 부정적인 사건은 지속적인 영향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죠. 음, 아까 duration이 서로 매우 다르다라고 하는 그 문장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자, 이것도 예시겠죠? A bad Monday. 어, 하루가 정말 기분이 별로 안 좋았어. 그 월요일이기도 하고 뭔가 어, 새로운 한 주를 출발하는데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어, 회사 가자마자 뭔가 기분이 안 좋고 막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Predicted a gloomy Tuesday. 해석 어렵지 않죠? 우울한 화요일로 이어졌다는 얘기죠. 그렇죠? 음, 다음 날도 뭔가 우울해. 그치? 자, 이러한 패턴은 is so strong. 너무나 강해서요. that절 원인 결과입니다. 자, that it is considered a law of human behavior. 인간 행동의 법칙으로 그렇게 여겨진다라는 겁니다. 나름의 법칙이야, 법칙. 그래요. 그렇습니다. 일반화할 수 있는 나름 근거가 있겠죠. Specifically, 구체적으로 말하면 the law of hedonic asymmetry. 자, 보면 형광펜 한번 쳐볼게요. 자, 그래서 나름 음, 자, 쾌락의 비대칭성. symmet <clears throat> 자, symmetry가 이제 대칭성이야. 여기 A가 붙었으니까 not이에요. 자, 그래서 비대칭성, 비대칭성이라는 뜻입니다. 어, 나름 여기서 이제 이탈릭체로 꼬꾸라져 있는 거 보니까 이제 나름대로 뭐 전문적인 어떤 용어 같아요. 그렇죠? 자, 어쨌든 밑에 나오긴 해요. 외우지 마. <laughs> 어, 이거 굳이 뭐 외울 필요 없죠. 그렇죠? 어, 선생님도 뭐 처음 보는 단어예요. 쾌락의 비대칭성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자, 뭘 말해주고 있냐면 that절 기쁨이라고 하는 건 항상 뭐에 달려 있어? 변화에 달려 있어. 자, 그리고 사라져요. 뭐가? 기쁨 자체가 사라진다는 얘기죠. 공통주어니까. 어, 뭐와 함께 with continuous satisfaction, 만족이 계속되면 이렇게 조건부로 해석하고, 반면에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negative죠. 그렇죠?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지속됩니다. Under persisting unpleasant conditions. 지속되는 불쾌한 상황 속에서 지속된다는 얘기죠. 계속 같은 말 반복하는 거 보이셔야 되고 결국 영어는 한마디 계속 반복, 재진술, 그쵸? 키워드 잡아냈고 자, 우리는 어떤 감정, 특히 나쁜 감정이 계속 지속된다. 나쁜 일로 인한 감정이 계속 더 오래 지속된다라는 자, 이 글의 main idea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좀 smooth하게 읽혔죠? 상대적으로 사 번에 비해서는. 자, 올라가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심리학자, 뭐 연구자, 과학자, 교수, 뭐 철학자 이런 사람들의 입을 빌려서 보통 주제를 전달하기도 하거든요. 이 권위에 호소하는 거예요. Appeal to the authority, 그 전문 용어로. 자, 어쨌든 여기서 관찰했다라고 하면 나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 그래서 뒤에 이제 나름의 결과가 제시가 되니까 자, 나름 이제 이 구간에서 좀 주목을 해 주셔야겠죠.
충분하게 정답이 나올 수 있었고, 자, 어쨌든 자, 우리가 이제 좀 문법적으로 다가갈 필요가 있는 어떤 구간을 또 살펴보자면은 음, have an impact on. 자, 이것도 많이 봤던 나름의 단어예요. 그쵸? 표현이죠. 뭐 숙어라기보다는, 그치? Have a positive impact on, effect를 써도 됩니다. effect라는 단어를 자, 여기 impact 자리에 갖다 써도 됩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의 기분에 영향을 미쳤고, 자, bring A down, 이제 bring의 과거형 brought, 그쵸? 이거는 이제 단어로서 좀 살펴봐야 되는데, 뭐 아래로 가져왔다는 얘기는 사람들을 뭔가 울적하게 만들었다는 얘기고, 자, 나름 연결사 주목해 주면서 해석 끌고 가면, 자, 그 경험들의 duration, 지속 기간이 상당히 같았다, 달랐다, 달랐다, 그렇죠. 달랐다. 즉 키포인트였죠. 자, 뒤에 보니까 자, 아까 해석을 했잖아, 그치? 자, 밑에 쭉 보면 음, noticeable 하면은 눈에 띄는 이란 뜻입니다. 상당한 눈에 띄는. subsequent 하게 되면은 잇따르는, 연속적인, 음, 뒤이은 뭐 이런 단어예요. 형용사입니다. 그쵸? 어, 여기도 이제 have an effect on, 음, impact on 나왔죠. 그쵸? 자, that is 하게 되면은 즉 이란 단어야. 즉, 다시 말해서 재진술, 음, 즉 다시 말해서 재진술. 자, 연결사는 기능적 측면에서 좀 따져 보셔야 돼요. 처음에 하고 넘기면 그만이야. 음, 금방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뒤에 보니까 또 but이 나왔죠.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연결사를 또 내신에서 또 챙겨주려면은 뭐 충분히 챙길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 또 but이 나왔고, 자, 여기도 but이 나왔네요. 음. sustained, persisting 이런 단어 동의어예요. 자, 밑에 persisting 이런 지속적인 이런 단어입니다. 자, 밑에 봅니다. 자, 중요한 구간입니다. So strong that. 자, 이게 so that 구문이에요. 자, so 형용사 that절. 자, 그래서 that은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완벽한 문장. 자, 뒤에 플러스 자, be 피피니까 수동태 문장, 완벽한 문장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consider가 오형식 동사로 A를 B로 간주하다, 생각하다 이런 단어인데 그래서 이 형식으로 찌그러지면서 뒤에 주격보어 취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서 보고자 하는 거는 이제 so that 구문인데 다시 말해서 선생님이 이제 네모 박스를 한번 이렇게 쳐본다면은 자, 앞에가 원인, 다시 말해서 여기까지가 이제 구간적으로 원인의 내용이고요. 자, 뒤에는 결과적인 내용이 제시가 되는 겁니다. 많아요. 자, 이런 구문. 자, 비동사 뒤에 보어로서 형용사 위치한다라는 거. so는 부사죠. 부사야. 부사가 형용사 이렇게 꾸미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어쨌든 인간 <clears throat> 인간 행동의 법칙으로 간주된다. 오케이? 음.
구체적으로 말하면 음, 쾌락, 쾌락의 비대칭, 비대칭성의 법칙이라고 하는 게 뭘 진술하고 있냐면 that절 기쁨이 항상 자, be dependent on 이것도 표시하고 가자. 어디에 달려있다. 의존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on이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나왔고, 자, 우리는 또 나름 주어를 동사를 자, 앞에 공통 주어고 자, 등위 접속사 뒤에 또 이렇게 수일치시키는 모습까지 확인을 해주셔야겠습니다. Disappear 하면 틀리겠죠. 당연하겠죠. 어, 그럼 이제 내신이야, 내신. 여기 밑줄 빵 뚫어놓고 disappear 하면 틀리는 거죠. 다 출제자의 의도를 뻔히 여러분들이 간파하셔야 돼. 자, 어쨌든 continuous 하면은 아까 persisting 뭐 비슷한 단어죠. 지속적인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whereas는 반면에라는 뜻이죠. 어, 당연히. 자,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반면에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지속됩니다. 지속적인 불쾌한 그런 상황, 컨디션 하에서. 자, 결국 한마디. 이 번 선지. 좋은 일보다 나쁜 일로 인한 감정이 더 오래 지속된다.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죠. 나머지 왜 안 되는지 살펴볼까요? 월요일의 기분이 한 주의 기분을 좌우한다. 자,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자, 삼 번 부정적인 감정은 긍정적인 경험을 통해서 극복될 수 있다? 아닙니다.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사 번 같은 사건이라도 개인에 따라 느끼는 감정은 다를 수 있다. 아, 그 개인에 초점 맞춘 거 아니고요. 자, 오 번에 부정적인 감정은 집단 구성원 사이에 금방 퍼지는 경향이 있다. 자, 뭐 구성원 사이에서 뭐 퍼진다. 자, 뭐 이런 얘기 안 했죠. 자, 어쨌든 간에 저는 정확히 살펴보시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 수 있어야겠죠. 자, 사 번입니다. 자, 우리 삼 강의 마지막 지문입니다. 어, 다소 따분하고 좀 지루하죠? 어, 선생님이 좀 인토네이션 주고 있는데, 자, 힘내시고 여러분들, 음, 우리가 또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하루하루 자기 발전을 또 이뤄내고, 자, 여러분들이 스스로 또 다독이면서 열심히 어, 스스로와의 어떤 싸움을 잘 견뎌내고 이겨내고 있을 텐데, 어, 대학 합격하면은 그 환희가 꽤 오래 갑니다, 여러분들. 어, 위에서 이제 언급한 것처럼 좋은 일은 짧게 지나 short-lived라고 했는데, 어, 뭐 꼭 그렇지도 않아요. 자기 컨트롤하기 나름인데요. 근데 좀 그게 막 일 년 이상 가진 않죠. <laughs> 아무래도 신입생 때 이제 좀 자기가 목표한 바를 이루면 그 성취감에 어, 뭔가 이렇게 들떠 있으면서 뭔가 신입생 생활을, 일 학년 생활을 아주 활기차게 하는 이제 대학생 제 또 제자들도 많이 볼, 보곤 하는데, 어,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결국에 목표를 가지고 지금 열심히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단 말이야. 결국에 미래의 환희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극적인 열매를 쥐기 위해서인데요. 분명한 건 자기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면 분명히 목표를 이룰 것이라고 선생님은 확신하고 사실 진리예요. 정확하게 자기 헌신을 하고 노력을 아주 뜨겁게, 가슴 뜨겁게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성취감은 짧을 수 있어요. 잠깐 그 대학 합격증 받고 그 기쁨 짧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견뎌냈던 그 기간이 길었다면 그 기쁨도 나름 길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나름 버티고 버티는 지금 이 수험 생활의 이 과정이 너무나 험난하고 힘들겠지만, 그리고 때로는 좌절하겠지만 내일 보는 모의고사에서 점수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잘 나올 수도 있고, 자, 한때 내가 몇 등급을 받았건 어쨌든 지금이 중요한 거고 앞으로가 중요한 거니까 어, 너무 나쁜 일이 있다고 해도 스스로 그렇게 나쁜 일이라고 나에게 뭔가 이렇게 자책감을 주거나 스스로 너무 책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나쁜 일은 과감하게 여러분들 떨쳐버리시고 잊어버리시고 좋은 일은 오래 간직할 수 있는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선생님 바람에서 간단히 삼 번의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좀 얘기 좀 드렸어요. 자, 사 번 가볼까요? 사 번. 자, 요지로 적절한 것은 이것 좀 까다로웠을 겁니다. 자, 이 글의 소재는 인간의 범주화 시도의 한계입니다. 자, 일단은 밑에 선지부터 뭔가 어려워. 음, 텍스트 자체가 뭐야 이거? 대상의 유사성 파악을 통한 범주화는. 자, 그래서 범주화라는 단어에 좀 주목이 되고요. 그죠? 표시를 해볼까요? 네. 자, 범주화는 음, 효율적인 학습 방법이 된다. 여기에 포커싱이죠. 자, 이 번 세상의 복잡성과 무질서로 인해서 인간의 범주화 시도에는 한계가 있다. 자, 여기는 뭔가 마이너스 어감인데. 자, 삼 번 공정한 판단은 전형적 범주 외의 예외적 항목을 고려할 때 가능하다. 어, 이 말 자체도 되게 어렵죠. 그쵸? 자, 뭔가 예외적 항목을 고려해야 되느냐. 어, 선지 먼저 읽는 것도 방법이에요. 음, 내용을 좀 좁혀서 들어갈 수 있다. 자, 사 번 세상에 질서를 부여하는 인간의 능력이 성공적인 범주화를 가능케 한다. 자, 이것도 범주화인데, 자, 뭔가 질서를 부여하는 인간의 능력이 가능하게 한다. 자, 뭐 이런 키워드 같아요. 자, 오 번 종교가, 여기는 종교에 나름 religion 초점이 있네. 법적인 체계 안에서 범주화되어야 인간, 아, 다시 개인과 사회의 안정이 보장된다. 어, 뭔가 안정성에 대한 얘기인지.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범주화, 이건 비슷한데 효율의 초점인지 한계의 초점인지 뭔가 고려해야 되는지 아니면 인간의 능력에 좀 더 이제 리스펙 차원이 있는지, 자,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안정성에 대한 내용인지, 동서남북 이제 다 각기 다른 방향성을 갖고 있는 선지 쓱 확인했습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자, 사람들은 have a strong desire. 아주 많은 열망, 욕구를 갖고 있다. 어떤 욕망? Desire to 이렇게 자, define categories using rules. 뭔가 법칙을 이용해서 뭔가를 카테고리를 규정하는, 범주를 규정하려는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자, 그래서 이제 어, 카테고리를 이제 범주라고 해봅시다. 범주. 음. 분류 체계 범주. 자, 그런 경향을 나름 갖고 있다. 우리 인간은 그래요. 뭔가를 범주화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 인간은 그래서 뭔가를 범주화하고 싶어 한다. 뭐 이 정도 느낌 가져와 볼까요? 자, 다음 문장 붙여 읽습니다. 자, it is a natural human goal. 자, 그래서 이것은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니까 자, 뒤에 to 부정사 이하가 자연스러운 자, 인간의 목표다. 당연한 인간의 목표다라는 거죠. 자, 부여하는 거죠. 질서와 의미를 세상에 부여하는 거. 자, 그리고 또 to부정사 이렇게 걸리는 거 보이셔야 됩니다. 아예 표시를 해줄게요. 자, it. 자, 뒤에 to 진주어. 자, 뒤에 to도 진주어입니다. 자, 문장은 여기서 끝나고요. To be able. 자, 뭐 할 수 있는 거? 뭐 할 수 있는 거가 또 인간의 목표냐? 아는 거야, 아는 거. 뭘? 어떤 박스에, 상자에 모든 것이 들어가야 하는지 어떠한 모호함 없이 딱 규격에 맞게, 틀에 맞게, 모호함 없이 정확하게 경계가 분명한 거를 우리 인간은 좋아한다. 자, 그게 인간의 목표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세상을 무자르듯이 범주화할 수 있겠습니까? 어떠한 만물이건, 그쵸? 어, 애매하게 나뉘는 것도 있을 거예요. The disappointing aspect is that, 자, 실망스러운 사실은 측면은 is that 뭐냐면 자, 이러한 우리 인간의 욕망 내지 충동이 has failed. 뭐한데? 성공한데 실패한데. 그렇지. 실패해 왔다는 얘기입니다. In almost every attempt. 거의 모든 시도에서. 범주화 됐다 안 됐다. 자, 키워드 잡아야지. 범주화 안 돼 왔다라는 얘기를. 자, 여기까지 한 거죠. 실망스러운 일이다라는 얘기. 범주화 시키지 못한 거 매우 실망스럽다는 얘기. 자, 그래서 이제 실패했다는 얘기예요. 끌고 갈 수 있겠어, 선생님처럼. 자, most natural category, 대부분의 자연적인 범주라고 하는 것은 단지 자, do not have a definition, 뭔가 정의라든지 또는 규칙을 갖고 있대 안 갖고 있대? 안 갖고 있대요. 갖고 있지 않대요. 대부분의 카테고리, 자, 그런 규범, 뭔가 정의, 규칙 이런 거 없다라는 얘기야. That comes close to working, 어, 작동에 뭔가 가까운, 근접하는, 음, 그러니까 작동하는 어, 이해됐어요? 천천히. 자, 심지어 인간이 만든 범주, 음, 규칙적 시스템 내에서 이렇게 가. 정확하게 해설지대로 해석 처음에는 이제 좀 시행착오를 겪으세요. 그렇게 안 해도 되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재해석하는 연습. 자, 예를 들어 게임이라든지 legal systems, 법률 체계라든지, 그렇죠? Official diagnostic category. 뭐 굳이 이거 나열되는 거 읽어야 되나 싶은데 뭐 진단 범주 and the like 따위와 같은 음? 그런 규칙 체계에서의 인간이 만든 뭐 앞에 나오잖아. 그 범주, 카테고리. 자, 결국에 이게 포인트니까 그 범주조차도, 아이고, 표시 여기 하면 안 되는 거죠. 자, can put only so much. 자, 밑줄 치고요. 음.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어느 정도까지만. 어느 정도까지만, 그 정도까지만 질서를 부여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주에. 어, 이거 부정문처럼 해석해야 됩니다. 부정문에 가깝게. 그것도 해석의 포인트였겠죠, 이 문장에서는. 자, 어쨌든 하고 싶은 말 계속 반복되는 거 보이십니까? 어, 범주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얘기야. 그렇다면 지금 글의 전반부를 훌쩍 넘어가고 있는데, 자, 선지를 쓱 보니까 시선을 왔다 갔다 할 필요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 범주화에 대한 어떤 긍정성을 서술한 일 번 선지는 자연히 탈락하는 거고, 그렇겠죠. 자, 삼 번 뭔가 예외적 항목을 고려할 때, 자, 이 방향성도 아닌 것 같아. 일단 여러분들 머릿속에 시험장에서의 판단. 자, 사 번 인간의 능력이 범주화를 가능하게 한다. 뭐 이런 긍정성 내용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안정이 보장되고 긍정이잖아. 자, 그러면 여기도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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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 그것도 가능이니까. 이거 마이너스네. 동떨어져 있네. 약간 평가원이 의도하는 약간 이런 어떤 선지 배치 체계. 자, 이렇게 뿔, 마, 뿔, 뿔, 뿔 이런 식으로 저는 하나만 남겨놓는 자, 이런 모습. 근데 사실 영어 선지에서 영어를 단어를 해석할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이런 식으로 많이 돼요. 근데 이제 뭔 단어인지 모르면은 이게 과연 뿔이야 마야. 어, 이게 긍정적인 단어지, 긍정적인 단어인지 부정적인 단어인지 그거조차 모르면 정확하게 뜻은 모르더라도 여러분들이 애매하게 찍는 경우가 많죠. 음, 선지 한 두세 개 남겨놓고. 자, 그러면은 정답 확률이 확 줄잖아. 자, 그래서 이런, 이런 이제 한글 선지는 나름 괜찮지만 어쨌든 이런 방법도 나름 있는데 이건 좀 운에 기대는 차원에서 또 이제 너무 의존하면 안 돼요. 음. <clears throat> 자, 부연 설명하겠죠. 여기서 자, 여기 보면 there are always test cases that 어떤 시험 사례들이 있다는 얘기야. 규칙을 깨는 듯한 그런 실험 사례들이 있다. Test cases. 바로 뭔가 unclear category membership. 음.
뒤에 문장이 이어지는데 규칙을 깨는 듯한? 아, 깨면 좀 어때? 얘들아? 어? 깨면 좀 어때? 연결했지? 응? 필자는 여기서 뭔가 실망스러운 측면이라고는 했지만 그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응? 실망스럽지 않은 거예요. 사실은 당연한 거예요. 필자는 실망스럽다고는 했는데 뒤에 보니까 뭐 부연 설명이니까 예시 또는 뭐 안 읽어도 되는 구간이긴 합니다. 어차피 콤마 콤마 나열이잖아요. 그렇죠? 선생님이랑 항상 배우는 게 이런 것들. 불분명한 어떤 category membership 소속, 그리고 not fitting into any, 그러니까 범주에 속하지 않는다라는 거. 자, 또는 잘못된 해답을 내놓는 거. 규칙에 어긋나고 규칙을 깨는 듯해 보이는 그런 test cases 항상 있다는 얘기예요. 괜찮은데? 항상 옳은 정답만 있을 수는 없잖아. 항상 올바른 범주화된 어떤 규칙적 틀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애매한 것도 존재하는 거예요. 세상이 얼마나 복잡다단하고 무질서한데 뭐 무질서까지는 너무 극단적이어도 꼭 질서 정연하지는 않단 얘기예요. This is not due to any human failing. 자, 이것은 인간의 자, 어떤 잘못 때문이 아니라 자, 내가 생각하기에는 자, not A but B로 보면서 자, simply to, 자, 여기서 simply to 하면은 어, 앞에 이제 due to 해서 but 뭐 때문에 to the natural complexity. 자, 뭐 때문이래요? 그렇죠. 자, 자연적인 어떤 그런 그 복잡함. 자, 그리고 세상의 어, messiness, messy가 뭔가 어수선한 이런 느낌의 단어입니다. 복잡성과 무질서 때문이라고 나는 믿는다. 필자가 그렇게 믿으면 받아들여야 되죠. I believe. 그렇습니까? 네. 어떠한 종교, 자, 법률 체계, 자, or bureaucracy, 자, 뭐 관료주의도 심지어 can completely control the variation, 어떤 변화나 또는 and weird events that, 자, 뒤에는 있다 있고 변화라든지 기이한 사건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죠. 앞에 no 명사니까 부정문 해석입니다. That occur. 자, 그 사건들은 발생하는데 심지어 자, in limited worlds, 어떤 한정된 세계에서, 예를 들면 야구라든지 질병 체계에서, 응? 질병 분류. 어, 이것도 애매하잖아. 뭐 코드화 시켰지만 애매한 감기도 있는 거고, 어, 코로나도 좀 뭔가 애매한 범주에서 봤을 때는 그냥 일반 감기와 뭐 별로 다른 증상이 없다라는 얘기죠. 딱 무자르듯이 자를 수는 없다라는 얘기. 자, 범주화에는 한계가 있다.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음.
자, 같은 얘기 계속 재진술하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워볼게요. 자, 올라가서 단어 문법 구문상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desire 하고는 욕망, 욕구, 자, 뒤 to부정사를 취하는 자, 단어입니다. 확인. 자, it 가주어고요. 자, 뒤에 to 진주어 확인하면서 자, 가주어. 자, 그리고 뒤에 to 이하 진주어. 자, 이 to도 이제 진주어가 되겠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리고 자, 우리가 know라는 자, 이 동사, 이 동사의 목적어로서 자, 이 의문 형용사죠. 자, 여기서부터 뭐 끝까지 그냥 이렇게 묶어보자고. 자, 그래서 어떤 어느 박스에 모든 것들이 should go into, into로 끝나야 돼요. 그렇죠? 불완전하게 끝나야 됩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 어느 박스에 모든 것이 들어가야 하는지, 자, 어떠한 애매함도 없이 with no ambiguity. ambiguity라는 단어는 ambiguous 하면은 우리가 어, 애매모호한 이런 단어잖아요. 그래서 이 단어도 중요한 단어니까 체크해 놓을게요. 괜찮아요? 자, 그리고 위에 what이 나왔는데 이제 what은 that이 아닌지 that은 what이 아닌지 또 구별해야 되는 문제가 또 될 수 있기 때문에 that을 쓰면 안 된다는 거. No that 하면 뭔가 <laughs> 맞는 것 같잖아. 음, 얼핏 피상적으로 보면 자, 겉으로 보지 말고 해석을 따져 보셔야겠죠. 이거는 암기사항입니다. 내신에서 disappointed 하면 틀리는 겁니다. 항상 ing와 ed, pp 구분하셔야겠죠. 당연한 거. 자, 챙겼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자, 중요한 단어 또 있는지 확인합니다. 자, definition 정의죠. 어, rule 이거는 이제 뭐 규칙이라는 단어인데 자, 일단은 뒤에 보니까 또 관계사절이 자, 여기서부터 또 여기까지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have a definition or rule. 자, A or B로 연결됐으니까 이제 뒤에 단수 취급한 모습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 선행사로 좀 나름 처리해 봅시다. 자, 선행사는 여기서 나름 이제 주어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동사로 바라보시고 자, 주격 관계 대명사다라는 판단까지 드셔야 된다라는 거 좋습니다. 계속 카테고리 카테고리 자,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단어 키워드 반복어 핵심어 확인해 주시면서 밑으로 내립니다. 아까 only so much, 자, 이 단어 부정문처럼 해석하라 그랬죠? 해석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음, 자, 이것도 이제 관계 대명사 절로 이렇게 이렇게 묶여서 앞에 test cases를 꾸며주겠죠? cases니까 뒤에 s 안 붙었네요. 확인. 자, not fitting into. 자, 그래서 이제 분사구문 어, 부정어는 반드시 앞에 위치시키는 거 꼭 챙겨 놓으셔야겠습니다. Not fitting into 확인. 해석은 아까 했죠. 해설지 보면서 다시 또 비교 작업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due to 하면은 뭐뭐 때문에 이런 단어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not A but B 정확하게 not not due to but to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음. 이 to 빠지면 틀려. 시험 문제입니다, 이거. 어, 취업 쪽이죠? 내신이야. 자, 수능에선 그런 문제 안 내죠. 절대. complexity 하게 되면은 복잡함, 복잡성, 자, 어수선함, 무질서, 음? chaos 뭐 이런 단어죠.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No, no로 시작했어. 부정문을 이끄는 겁니다. 자, 그래서 뒤에 동사는 여기 이제 자리하고 있는데 해석. 어떠한 종교, <clears throat> legal system, bureaucracy도 완벽하게 뒤에 거를 통제하지, 통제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자, 됐죠? 음, 야구, 어, 선생님 야구 하는 거 예전에 좋아했었는데, <laughs> 자, 야구도 뭔가 애매한 그 지점이 될 때가 있죠. 뭐 판정할 때 말이야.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해서 범주화가 어렵다. 자, 범주화 시도 한계가 있다. 세상은 너무 복잡해, 너무 무질서해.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잘 복습하시고, 자, 우리 또 사 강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평소에 예습 복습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수고하셨습니다.